안녕하세요. 오늘은 호주 랭킹 도시편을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생각보다 준비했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서 업로드가 조금 늦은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는 매주 금요일 오후 6시로 지정해놓고 늦지 않게 영상을 매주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바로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로 주별 인구수 랭킹입니다. 1위가 731만 뉴사우스웨일스였고요. 2위가 564만 빅토리아였고요. 3위가 460만 퀸즐랜드, 4위가 237만 서호주, 5위가 166만 남호주, 6위가 51만 타즈메니아, 7위가 23만의 노던 테리토리였습니다. 예전에 제 영상 중에 호주 지역정보라는 영상을 보시면 조금 더 자세한 주도나 인구수에 관해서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호주는 인구조사를 5년에 한 번씩 하는데 아마 곧 2022년 버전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인구수 변동이 클 것으로 예상하고 있거든요. 두 번째는 주 안에 속해 있는 도시들의 인구수 랭킹입니다. 주는 우리나라의 경상도, 경기도와 같은 도 개념으로 보시면 이해하기 쉬울 것 같아요. 숫자에 입혀진 색과 동일한 색을 지도에서 찾아보시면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아실 수 있을 거고요. 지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호주의 인구 98%가 해안가에서 거주하고 있고 단 2%만이 내륙에서 살고 있습니다. 1위는 시드니 523만 명, 2위는 멜번 496만 명, 3위는 브리즈번 246만 명이었습니다. 상위 5개 도시인 시드니, 멜번, 브리즈번, 퍼스, 애들레이드 모두 주도죠. 얼마나 도심에 인구가 집중되어 있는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은 주 면적 랭킹입니다. 호주는 한국의 면적 77배에 달하는 크기의 대륙인데요. 지도에 보시는 것과 같이 빅토리아의 반 정도 되는 크기로 보시면 이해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1위는 서호주였고요. 2위는 퀸즈랜드, 3위는 노던 테리토리였습니다. 다음은 범죄율이 높은 도시 랭킹입니다. 해당 자료는 최근 3년간 범죄 증가율, 강도나 도둑, 파손, 차별, 마약, 강력범죄, 부패 등을 참고해서 만들어진 자료이고요. 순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퍼센트가 높을수록 범죄율이 높다는 뜻이고요. 역시 숫자에 입혀진 색과 동일한 색을 지도에서 찾아보시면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아실 거고요. 범죄율이 가장 높았던 도시는 노던 테리토리의 앨리스 스프링스였습니다. 가장 안전한 도시는 역순으로 가장 퍼센트가 낮은 도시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안전한 도시로는 캔버라, 선샤인 코스트, 애들레이드 등이 있었습니다. 참고하셔서 지역을 선택하시거나 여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호주에서 가장 추운 도시 랭킹입니다. 타즈메니아가 상위 20곳 중 10곳이 있었고요. 빅토리아가 6곳, 뉴사우스웨일즈가 4곳이 있었습니다. 그 이유로 설명드릴 것이 타즈메니아는 남극과 가장 가깝기 때문인데요. 타즈메니아에서는 겨울철에 오로라도 볼 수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상위 20곳 중 6곳이 포함되어 있는 빅토리아인데요. 역시 남극과 가까워서 추운 곳도 있지만 빅토리아에서는 설산 근방으로 온도가 낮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운틴 블러, 폴즈크릭, 호담은 설산 스키장으로도 유명하다고 해요. 그리고 나머지 4곳 역시 시티와 가깝게 있는데 역시 멜번은 추운 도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상위 20곳 중 4곳을 포함하고 있는 뉴사우스웨일즈입니다. 타즈메니아와 빅토리아, 뉴사우스웨일즈를 보시면 어느 정도 같은 위치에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 지역이 많이 추운가 봐요. 뉴사우스웨일즈 역시 설산을 근방으로 기온이 낮고요. 페리셔, 스레드보 같은 스키장이 유명하다고 합니다. 시드니에서 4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한 번쯤은 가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다음은 호주에서 가장 더운 도시 랭킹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상위 20곳 모두 서호주와 노던 테리토리밖에 없네요. 둘 중 굳이 더 더운 곳이라면 서호주, 그 다음으로 노던 테리토리가 되겠습니다. 그 이유는 호주의 북서부는 덥고 건조하기 때문인데요. 보통은 사막이거나 그레이트 오스트레일리아만에 며칠 동안 머무르며 천천히 움직이는 고기압 때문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호주에서 가장 비가 많이 오는 도시 랭킹입니다. 영상에 보시는 것과 같이 이번에도 퀸즐랜드 한 곳에 쏠려 있네요. 그리고 퀸즐랜드는 습도 역시 가장 높은 지역입니다. 요약하자면 남동쪽인 타즈메니아, 뉴사우스웨일즈, 빅토리아는 춥고 동쪽인 퀸즐랜드는 비가 많이 오고 북서쪽인 서호주 노던 테리토리는 덥다가 되겠네요. 다음은 물가가 가장 저렴한 도시 랭킹입니다. 물가는 매년 또 매 조사 기간마다 조금씩 달라서 공통된 도시들로만 추려서 준비해 보았는데요. 그중 애들레이드, 골드코스트, 호바트는 빠짐없이 물가가 저렴한 도시의 이름을 올렸고요. 물가가 비싼 도시로는 시드니, 멜번, 캔버라가 있었습니다. 시드니는 멜번과 캔버라와도 차이가 많이 나는데 세계 살인적인 물가 랭킹에도 3에서 5위 정도로 매년 이름을 올렸고요. 애들레이드와 시드니의 물가 차이는 약 20%에서 25% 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공기가 가장 깨끗한 도시 랭킹입니다. 이건 주별로 준비해 보았는데 호주는 전 세계에서 공기청정 국가 106곳 중 11위를 차지하고 있었고요. 세계에서 가장 맑은 공기가 있다는 타즈메니아가 가장 깨끗했습니다. 그리고 항구가 많은 빅토리아가 가장 공기의 질이 나쁜 걸로 나왔습니다. 그럼 햇빛이 가장 잘 드는 도시는 어디일까요? 바로 서호주의 퍼스입니다. 쿼카로도 유명한 도시인데 퍼스는 1년 365일 중 147일이 맑고요. 1년 내내 하루 평균 8시간은 쨍쨍하다고 합니다. 퍼스는 호주 내뿐만 아니라 세계에서도 햇빛이 가장 잘 드는 도시 1위로 선정되었다고 하니까 얼마나 햇빛이 잘 드는지 알 수 있겠죠?
그럼 날씨가 가장 안 좋은 도시는 어디일까요? 바로 빅토리아의 멜버른입니다. 멜버른은 5월에서 11월까지 1년 중 최소 7개월은 춥다고 하고요. 365일 중 139일이 비가 내린다고 합니다. 보통 런던 같은 날씨라고 표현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리고 하루에 사계절을 느낄 만큼 더웠다 추웠다 더웠다 추웠다를 반복한다고 해요. 제가 준비한 자료는 여기까지입니다. 처음엔 도시편에서도 이것저것 많이 넣었었는데 매년 그리고 기간마다 결과가 너무 차이가 나서 혼동을 줄 바에는 안 넣는 것이 낫겠다라는 생각하에 여기까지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대학편, 사람편, 기타 등등 모두 한 영상에 랭킹을 정리해 보려고 했는데 이게 구성도 엉망이 되고 자료도 너무 방대해져서 준비하는 시간 내내 이걸 어떻게 구성해야 되지 걱정만 하다가 정말 시간이 엄청 많이 지난 것 같습니다. 또 시간이 되면 대학 랭킹이나 호주 사람들에 관한 이야기 등에 관해서 또 영상을 만들어 볼 테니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앞으로 매주 금요일 오후 6시에는 호주 영상이든 호주 정보든 매주 1회 영상을 올리도록 노력할 테니까 지켜봐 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유익했거나 재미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